어, 이번 공포게임은 조금 특이하게도 한글 패치가 있더라고. Night Bus라는 호러 게임입니다. 어, 호러 게임. The name is Night Bus. 음, 일단 확실히 공포 게임 같긴 해. 음. 어, 어떤 게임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공포 게임이니까 임신 미약자, 쫄보, 그리친, 심신부 분들 <laughs> 시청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녹화되고 있지 제대로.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뭐 어떤 건지 한번 봅시다.
Hello there, welcome aboard to your first day at Bus. Thanks for filling in so quickly. It's been hard finding replacement drivers after the previous ones. Um, pick up any passengers you see on the stop and drop them off at the stop after the ding, not before. The stop after six six five is out of service. Might look normal, but, um, well, maybe just use your judgment.
고양이를 만질 수 있네요.
As well. Camera's a bit sketchy. Try not to panic.
집어 던질 순 없나?
Don't stay still too long. And there's a cuddly kitty on the dashboard to get if you start freaking out too much.
집어 던질 순 없네요. 창문, 창문 밖으로 집어 던지려고 했는데 고양이. 고양이 운 좋네. 나 버스 조종사네요, 주인공은. 일단 그래픽은 마음에 듭니다. 저는 이런 그래픽 좋아하는데. 일단 차 한번 버스 운전사니까 한번 기본적으로 어떤지 한번 봅시다. 차 충돌. 오케이. 엔딩이 나왔네. <laughs> 와, 교통사고가 엔딩이 있어? 이 엔딩, 세 번째 엔딩. 이 직업은 다, 이, 이 직업은 당신한테 걸맞지 않았습니다. 뭐 그런 뜻이죠. 뭐 어이가 없네. 최단 기간 엔딩 아니야? 제가 해본 공포 게임들, 아니 제가 해본 모든 게임들 중에서 최단 기간 엔딩이었어.
Hello there, welcome aboard to your first day at Bus.
일단 쉬프트를
Thanks for filling in so quickly. It's been hard finding replacement drivers after the previous ones.
뒤로 갈 수 없나?
Uh, pick up any passengers you see drop them off at the stop after the ding, not before.
뒤로 한번 가볼게. 뒤로 가는 것도 엔딩 있지 않을까? 아, 뒤로는 못 가네.
Stop after six six five is out of service.
뒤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Might look normal, but, um, well, maybe just use your best judgment. Try to keep as well. Camera's a bit sketchy.
뒤로 한번 가보자. 뒤에, 뒤로 가는 엔딩도 왠지 있을 것 같아.
Try not to don't stay still.
이게 엔딩, 차 사고 엔딩 있는 거 보니까 뒤로 가면 끝나는 엔딩도 분명히 넣, 넣어놨을 거야. 왠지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개 시끄럽네.
아, 그냥 뒤는 막혀있군요. 아예 젠장. 다시. 그래도 갓 세이브네. 가봅시다. 아, 이거 못 꺼? 아, 개 시끄럽네. 아, 끄는 게 있네. 아, 버튼이 있네요? 버튼이 있네요. 와이퍼도 있고. 와, 이 게임 나름 디테일. 문도 열 수 있네. 아, 시끄러워, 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을 열라. 승객을 위해 문을 열라. 열어, 빨리 와.
That was my stop. Go back. Go back. Stop six hundred and sixty-one.
아까 육육일 번은 없다고 하지 않았나? 뭐야, 확대도 있네. 티켓을 발산하면, 오케이. 어우, 깜짝이야, 씨. <laughs> 일단은 뭔가 상당히 특이하긴 해. 이런 컨셉의 공포게임은 진짜 처음 간만인 것 같은데? 뒤를 돌아봐야 된다는 것은 승객 중에 한 명이 칼 들고 해코지하는 정신병자 뭐 그런 거 아닐까? 왠지 그런 느낌? 육육일 맞아. 육육일. 육육일에서 내려달라고 했잖아. 야, 빨리 가 그럼. 수고.
Thank you.
뭔가 상당히 특이하네. The player in this game looks like a bus driver whose duty is driving a bus and take the passengers in his bus. 어떤 공포가 있을까 여기에? 기, 궁금하다. 과연 어떤 공포가 여기 있을까요? 와우, 옷차림이 상당히 근데 그래픽이 너무 구려가지고 오히려 흉해. 와, 근데 여기는 버스에서 티켓 같은 걸 하네요. 신기하군. 버스 자체도 좀 뭔가 이게 조금 어디 국가인지 모르겠네. 어디 국가일까? 나 이 티켓팅하는 버스는 본 적이 없네. 뭐야? 뭐야? 귀신 같은 게 있었는데?
Driver?
응, 알았어.
Thanks, driver.
일단 게임 자체는 간단해서 좋네요. 저는 무서운 게 없지만은 딱 하나. 머리 쓰는 거 너무나도 무섭거든. 그런 의미에서 이 게임은 괜찮은 게임이군. 무서운 게 없어요. 머리 쓰는 게 없다.
Wait, not this fucking bus. Nope, I don't think so. No way. Not that bus. Nuh-uh. I might be dumb, but I ain't that dumb. You think I'm getting on that bus? That bus? Oh no.
미...
No freaking way. No.
뭐야?
<laughs>
쟤 뭐야? 계속 뒤를 돌아봐, 돌아보는 키가 있다는 거는 분명히 뒤에서 한번 덮칠 것 같긴 해. 보안 카메라도 있거든. 아마 보안 카메라로 뭔가 수상한 짓거리 하면은 뒤돌아봐야 되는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거죠. 그 슬렌더맨? 뭐냐 그거? 그 에스씨피인가? 그 안 보면 쫓아오는 괴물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인 것이? 그리고 웬 손자국? 귀엽네요. 없어졌어요, 손자국은.
That guy was right. Bad vibes on this bus.
나 두 명 다 내렸어요. 아, 이러면 또 혼자서 있는 우리 기사님 입장에서는 또 무서워지기 시작하죠.
Thanks, driver.
약간, 약간 저도 새벽에 혼자서 운전하는 버스 기사님 혹은 택시 기사님들 보면 조금 무섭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가끔 하긴 했거든. 근데 이 게임은 그거를 구현을 했네요. 그 저의 그 상상을. 아, 보안 카메라는 또 다 볼 수 있네. 근데 고장났어요 지금. 고양이 다시 원래 됐네. 과연 어떻게 나를 놀래키게 할까? 뭐 그래서 게임 자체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뭔가 게임성으로 뭔가 승부 보는 공포 게임 괜-, 이런 거 진짜 간만에 보는 것 같아요. 괜찮다. 그래서 손님이 또 왔어요. 어? 어디 갔어? 없어졌는데? 손님 탄다 없어졌죠? 뭐지? 저 손님 귀신이다. 분명히 나를 덮치려 할 거야. 저놈 진짜 귀신이야. 보이지가 않아. 지금 카메라 다 돌렸는데. 온다. 저 자식 공격하러 온다. 좆됐다. 보안 카메라 보셨어요 방금 전에? 어? 헤드뱅잉, 헤드뱅잉 하는 거 보셨어요? 아, 예, 주인공도 해피엔딩 글렀군요. 텅 빈 버스라니 한 명 탔잖아 지금. 역시 귀신 맞네. 뭐야 너.
저거 귀신 맞다. 저 아까 전에 타는 그, 그 할아버지처럼 생긴 사람 그 귀신 맞아. 저, 저 뒤에 있네. 뒤에 있는데 왜 카메라에 안 보이지? 카메라에 안 보여. 얘는 보이는데? 저거 귀신 맞다. 저거 할아버지 지금 뒤에 나, 뒤에 내 눈에는 보이거든? 저 타 있는 거 보이잖아? 근데 카메라에 안 보여 지금. 저 귀신 맞다. 와우. 살짝 감탄했다. 삼, 살짝 그 노, 노크. 와, 괜찮았어. 응. 그리고 이거 뭐 하는 건가? 고양이는 근데 쓰다듬으면 뭐 효과가 있나? 어, 근데 게임 진짜 괜찮다. 나 이, 이 정도까지 괜찮을 줄 몰랐는데. 딱 나의 스타일이야. 뭔가 조금 그 창의적인 인디의 그 B급의 맛. 여기서 느껴지고 있어. 일요일에 먹는 짜파게티 맛이야. 이것은. 어? 아, 저 새끼 왜 저러는 거야. 깜짝 놀랐네. 나 내려 임마. 아, 근데 저 뒤에 있는 저 할아버지 수상하기 그지없다. 왜 안 내릴까?
Whoa, you actually made it. You mean you're still alive? Uh, I mean, of course you're still alive. Uh, well, Sam will take over from here.
엔딩 오 대 오. I just work here. 난 그냥 일을 했습니다. 엔딩 끝났어요. 살아남은 엔딩, 좋은 엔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너무 짧다. 어떻게 하면 bad ending을 볼 수 있지 그럼?
Bad ending 한번 봐볼까? 뭐 어떻게 봐야 되나? 한번 그냥 버-, 이번에 그냥 버스 안 내리고 승객이랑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쭉 달려볼게요.
Hello there, welcome aboard to your first bus.
I had saw a ending.
Thanks for filling in so quickly.
It's uh, it seems like a good ending.
In our final has been drivers after previous ones. Uh,
So now I try to see a bad ending.
pick up any passengers you see at the stop. At the stop after the ding, not before. Stop after six six five is
To see a bad ending, I just keep driving this bus <coughs> without passengers.
might look normal, but uh, well, maybe just use your best judgment. Quite a few Can be a bit sketchy out there.
I, I will keep just driving my bus.
Try not to panic. Stand still to help, and there's a clear on the dashboard you can hit if you start freaking out too much.
No stop, no stop, but driving only. 오, 그래도 외국인분 한번 봐주셔가지고 감사하구만. 저분이, 저 외국인분이 이제 제 채널의 유일한 이제, 이제 외국인 구독자분이신데 든든하신 분이시죠. 그냥 쭉 달려볼게요. 그냥 쭉 달려보자. 뭔가 이것도 엔딩 따로 있을 것 같아. 이번 엔딩만 보고 일단 끄죠. 괜찮은 게임이었으니까. 아니, 괜찮은 게임이어서가 아니고 일단 뽑-, 뽑을 건 다 뽑았으니까. Let's just keep driving my bus to see a bad ending.
This is...
근데 확실히 야심한 밤에 버스 드라이브 하는 거 정말 무섭긴 하겠다. 혼자서 막 버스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해봐. 버스 조-, 버스 운전사분들 야심한 밤에도 이제 불철주야 가족과 가정을 위해서 야심한 밤에도 귀신이 나올 수, 귀신과 진스틸러가 나올 수 있는 공포를 이겨내면서 운전하시는 우리 운전기사님들 존경합니다. Yeah, yeah. I, I tried to crash. 어, you are fired. Ending. Another ending. You are fired. I can crush my car into another vehicle. Like this way. Like this. 자, 총 세 개의 엔딩을 봤어요. 다른 엔딩 근데 뭐가 있을까? 음.
오케이. 어쨌든 여기까지만 해보죠. 오케이. We saw three ending of five or five ending. And the rest of the two ending is depend on your choice. You can you can buy this game in Steam. So if you want to see another two ending, rest of two ending, you can play yourself. It's all your choice. 지지. 아, 이 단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It's too deep night. I'm too tired.